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러시아 팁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러시아 말이라고 하면 강세라는 개념이 상당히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말에서도 없는 개념이지만 러시아 강세라는 개념이 있고 여러분들이 그걸 잘 배우셔야 러시아를 원어민처럼 하실 수 있습니다. 강세라는 게 항상 모음에 빠지고 한 단어 안에 여러 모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 모음에 빠지고 이 강세를 받는 모음은 보다 뚜렷하고 또는 길게 또는 톤을 조금 up하고 발음하는 거에 비해서 강세를 안 받는 모음은 조금 흘리듯이 발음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오 발음이 있죠. 강세가 받으면 무조건 또렷하고 확실한 오로 발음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молоко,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молоко라는 단어는 이 단어 안에 모든 모음은 세 개 모음이 있는데 이 모든 모음은 오예요. 하지만 다 똑같은 오지만 발음은 다릅니다. 강세가 맨 마지막에 있는, 맨 단어 끝에 있는 그 오에 빠지는데 그 맨 마지막에 있는 오만 오로 발음하는데 그 전에 있는 오들은 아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러시아어 발음은 молоко, молоко입니다. 모로코가 아니라 молоко. 지금 들리시죠? 제가 오를 강세할 때 조금 더 크게, 또렷하게, 그리고 조금 더 톤 높이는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그게 바로 강세라고 합니다. молоко, молоко.
그리고 그 발음 자체가 바뀌는 게 바로 예 발음도 있습니다. 강세를 받으면 무조건 또렷하게 예 발음하지만 강세를 안 받는 상황에서 약간의 이와 비슷한 발음으로 바뀝니다. 예를 또 역시 보시면 декабрь이라는 단어가 있죠. 여기서도 강세가 아라는 모음에 빠지기 때문에 얘가 비강세, 그러니까 강세를 안 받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얘가 아니라 이로 발음하는 게 맞습니다. декабрь, декабрь가 아니라 декабрь, декабрь. 자, 그 다음에 또 강세 매우 매우 정말 상당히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바로 어휘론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단어 안에 강세가 어디 빠지느냐에 따라 그 단어 자체가 의미를 바뀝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단어예요. замок, замок. 보시면 철자는 다 똑같습니다. 자음도 다 똑같고 모음도 다 똑같습니다. 단 첫 번째 단어 같은 경우는 강세가 아로 빠지고 두 번째 단어에서는 강세는 오로 빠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замок, замок, 성, 성곽이라는 뜻이죠. 근데 강세가 두 번째로 빠지면 замок, замок, 자물쇠, 키라는 뜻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강세 어디에 빠지느냐에 따라 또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세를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또는 두 번째로 이제 또 그런 단어들이 사실상은 러시아에서 많습니다. Мука, мука, 그러니까 고통, 고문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고요. 네, 강세가 뒤로 빠지면 мука, мука, 가루, 뭐 밀가루 할 때 가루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또 팁을 말하자면 만약에 한 단어 안에 요 발음이 있으면 요 발음은 기억하시죠? 예인데 위에 점이 이렇게 딱 두 개 있는 글자라는 거고요. 요가 있으면 강세는 항상 그 요에 빠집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단어 안에 글자 수에 상관없이 단어 안에 어떤 모음이 어떤 자음이 상관없이 무조건 강세가 빠지는 게 바로 러시아 말을 배우는 학습자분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팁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ёлка, 크리스마스 트리라는 것이죠. ёлка 또는 актёр, актёр, актёр가 아니라 актёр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또 자음 발음 규칙의 얘기를 하자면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컨셉은 유성음 그리고 무성음이라는 자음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유성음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목소리가 들어가는 발음이고 무성음이라는 거는 이제 목소리가 없이 그냥 공기 나오는 것만으로 형성해지는 발음을 말하는 겁니다. 제일 쉬운 거는 b, P, V, F, G, K, D, T 등등이 있습니다. 지금 들리시죠? 제가 유성음 발음을 발음할 때 목소리가 들어갑니다. B, G, D. 하지만 무성음을 발음할 때 목소리는 없습니다. T, F, H, P 이런 식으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유성음 발음이 만약에 단어 끝에 온다. 그러면 무성음으로 바뀝니다. 또는 단어 한 가운데라도 두 가지 자음이 같이 만날 때도 똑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앞에 어떤 유성음이냐 무성음이냐에 따라 뒤에 발음이 조금 더 바뀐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보시면 автобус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자음을 보시면 V 발음이에요. 유성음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목소리 있게 발음해야 발음이지만 V. 바로 뒤에 세 번째 글자 T잖아요. 무성음 발음이에요. 그러면 무성음 발음 때문에 앞 글자, 그러니까 V 발음은 또 무성음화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автобус가 아니라 автобус 또는 экзамен 같은 경우는 똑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 글자는 K이지만 그러니까 무성음 발음이죠. 근데 바로 뒤에 세 번째 글자는 유성음 발음입니다. Z. 그러면 두 번째 발음도 그것도 세 번째 발음에 영향을 받아서 유성음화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экзамен가 아니라 экзамен, экзамен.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성음, 무성음 발음을 이 짝으로 배우시는 게 최고의 러시아 말을 공부하는 것 중에 방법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께 좋은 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한 단어 안에 S 발음과 Ch 발음이 한 단어 안에 만나면 무조건 시 발음으로 됩니다. 그런 단어들이 사실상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그냥 외우는 게, 암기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счастье, 행복이라는 단어죠. 글자 하나하나를 따져보면 스치아스티에라지만 스체가 나란히 있을 때는 스체로 발음할 경우가 하나도 없고 무조건 항상 시 발음으로 발음됩니다. счастье, счастье. 또는 두 번째 예로 이제 영수증이라는 단어죠. 스조시인데 스조트 발음하진 않습니다. 스체가 같이 나란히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시로 발음합니다. счет, счет. 또는 우리 머리카락을 빗는 그 빗이라는 뜻이죠. расческа, расчёска, расчёска가 아니라 расчёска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모음 가운데 게라는 발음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형용사 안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지만 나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형용사를 배우실 때 매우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이럴 때는 거의 대부분 오고 또는 예고 식으로 나오는데 이럴 때는 게 발음은 게라고 하진 않고 v 발음으로 교체됩니다. 이거는 예외라서 여러분들이 그냥 그대로 암기를 해서 놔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большого라고 할 때 쓸 때는 오고라고 씁니다. 하지만 발음할 때 большого, ова, большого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유일하게 러시아어에서 형용사가 아닌 명사가 그런 식으로 <laughs> 발음하는 게 단어가 딱 한 마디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이라는 단어인데 쓸 때는 сегодня라고 쓰지만 발음할 때 сегодня, сегодня. 이거는 예외가 딱 한 가지만 있기 때문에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제가 일리야가 추천하는 러시아 특별한 공부 방식을 팁으로 드리자면 첫 번째, 러시아 말이 발음이 약간 어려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항상 원어민 발음을 듣고 따라 하셔야 됩니다. 한국말에 없는 발음이 많기도 하고 또는 전체적인 문장 속에 있는 억양이라든가 또는 그 멜로디라든가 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습득하기 위해서 무조건 원어민이 발음하는 것을 듣고 따라하는 게 추천해드립니다. 그걸 많이 들으셔야 이제 러시아 말이 자연스러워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저는 두 번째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러시아 말을 배우면서 격조사를 많이 배우게 되실 겁니다. 한국어와 같이 러시아 말에서도 격조사가 다 있는데 6가지 격조사들이 있는데 한국말이랑 쓰임새가 다릅니다. 특히나 예를 들어서 한국말에서 누구를 도와줍니다. 그렇죠. 나는 엄마를 도와줬다 라는 문장은 한국말로 자연스럽고 너무 당연한 일이지만 러시아 말에는 똑같은 문장이 나는 엄마에게 도와줬다 라고 얘기를 해야 정확한 러시아 말이 됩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여러분들이 습득하셔야 나중에 무조건 어떤 격조사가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를 처음부터 잘 외워두시면 나중에 훨씬 또 올라가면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단어를 따로따로 외우는 것보다 전치사와 같이 배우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하다고 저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치사라는 게 이제 작은 조사라고 하는 건데 항상 동사와 같이 놉니다. 이런 조그만한 그런 친구들인데 러시아에서 매우 많고 매우 이 쓰임새가 다양하기 때문에 따로따로 배우기 시작하면 혼란스럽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넣어야 될지는 그 혼란스러운 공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르칠 때 항상 추천해드리는 게 이런 동사와 이런 전치사가 무조건 같이 나와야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국말에서는 뭐뭐에 의존하다 라는 표현이 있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한국말에서 너의 결정에 의존하고 있어 라는 표현을 있다고 칩시다. 여기서 무조건 격조사가 에 의존하다라는 동사가 있죠. 너의 결정을 의존하다 또는 너의 결정에서 의존하다, 너의 결정이 의존하다라는 말은 말이 안 되죠. 무조건 에가 있어야 하는 것처럼 러시아 말에서 зависеть, 의존하다라는 동사에 항상 100%의 경우에 뒤에 전치사가 от 이라는 전치사가 있어야 말이 완벽하게 자연스럽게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차라리 зависеть 이라는 동사뿐만 아니라 зависеть от 이 전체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쭉 외우시면 훨씬 더 러시아 말 수준이 많이 올라가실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믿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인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느낀 게 러시아 말이 워낙 한국말과 매우 다른 언어이기도 하고 또는 한국말에 없는 컨셉이 문법이나 뭐 어휘론적으로 봤을 때는 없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러시아 말을 배울 때 제일 자주 들리는 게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격조사 사용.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어서 한국말에서 우리는 누구를 도와줍니다 라고 하지만 러시아 말에서 무조건 우리는 누구에게 도와줍니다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그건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러시아 말 때도 누구를 도와줍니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게 잘못된 표현입니다. 그 첫 번째 신경 조금 더 쓰고 외우시면 훨씬 더 러시아 말이 자연스러울 거고요. 두 번째, 동사의 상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한국말에 없는 개념입니다. 동사의 상은 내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과 그 동사가 나타나는 그 동작의 그 상호 관계를 나타나는 문법적인 그런 요소인데 한국말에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해하기 상당히 매우 어렵습니다. 한국인 학습자들이. 그래서 그건 첫 번째 배우실 때 정확하게 그게 어떤 뜻인지 알고 배우고 또 연습해보고 나가야지 나중에 그거는 헷갈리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도 우리가 그건 매우 자세하고 <laughs> 매우 조금씩 조금씩 단계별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따라주시기만 하면 충분히 많이 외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동작 동사 사용입니다. 뭐 한국어에서 당연히 동작 동사들이 다 있죠. 뭐 가다, 다니다, 타다 뭐 등등이 있는데 러시아 말은 보다 더 매우 자세하고 매우 상세합니다. 러시아 말에서 어느 정도냐면 내가 내 발로 걸어가는 건지 아니면 뭘 수단을 타고 가는 건지 아니면 공중을 통해서 날아가는 건지 바다 위에 이제 다니는 건지 물 속으로 다니는 건지, 그러니까 너무 세부화돼서 모든 동사들이 다릅니다. 그리고 방향도 내가 지금 저쪽으로 가는 건지 아니면 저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건지 아니면 이쪽 저쪽 상관없이 어딘가에 A에서 B로 가는 건지에 따라 또 동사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처음부터 잘 배워두셔야 나중에 헷갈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꼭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강의를 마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러시아어에 관심이 생겼죠? 그러면 다음 회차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